안녕하세요. 청강티비의 김인숙입니다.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살려면 이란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살면서 후회를 안 해본 사람은 없으시겠죠? 보육원에서 자란 남매가 장성에 아버지를 만났지만 화상으로 일그러진 아버지의 모습에 질색하고 다시는 찾지 않았지요. 몇 년 뒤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장례식장에서 화장하지 말라는 아버지 유언을 전해 들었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죠. 화장을 한 후 아버지의 유품을 태우다 우연히 아버지의 일기장을 발견했는데 거기엔 살던 집에 불이 나 소방대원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불 속으로 뛰어들어 어린 남매를 구하고 부인을 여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도 있었지요. 보고 싶은 내 아이들아, 미안하다. 한 가지 부탁을 내가 죽거든 절대 화장은 하지 말아다오. 난 불이 너무 무섭단다. 불에 타는 무서운 꿈을 시달리며 삼십 년을 넘게 살았구나. 두 남매는 후회하며 통곡했지만 아버지는 이미 한 줌의 재가 된 뒤였습니다. 카렌 와이어트의 일주일이 남았다면 이란 책에서 삶의 막바지에서 죽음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한 말입니다. 후회하지 않을 인생을 사는 네 가지 방법. 일. 조금만 더 일찍 용서할 것. 이. 걱정을 내려놓고 행복을 만끽할 것. 삼. 한 번뿐인 인생 열정적으로 살 것. 사. 있는 그대로를 감사할 것. 제가 유년 시절에 집에서 혼자 놀다 실수로 어머니가 무척 아끼시던 하얀 꽃병을 깨뜨렸습니다. 너무나 놀라 불안하여 밖으로 나가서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다 두근거리는 가슴을 안고 집에 들어오니 아버지가 저희 남매들을 안방으로 다 모으시고 누가 꽃병을 깼냐고 자상한 목소리로 물으셨죠. 그러나 그것은 잘못을 저지른 범인을 찾아내려는 위장술일 뿐, 일단 누가 잘못을 인정하면 회초리로 종아리를 엄하게 때릴 것이라는 무서움이 저를 사로잡아 감히 자백을 못했죠.
잠시 동안 시간이 흘러도 범인이 안 나타나자 아버지는 모두 나가도 좋다고 하시며 그때 내 뒷덜미를 잡아채는 한 말씀. 아유, 사실대로 말했으면 다 용서해 주려고 했는데. 전 몇 걸음 못 가 뒤돌아 아버지의 무릎에 엎드려 와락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어린 나이였지만 그때 큰 교훈을 깨달았죠. 벌보다는 죄의식이 더 고통스럽다는 사실을. 박남수의 시 후회. 낡은 앨범을 뒤지며 그 사진을 찍었을 때의 일들을 더듬어 보았다. 그런데 어느 한 장도 다정히 손목을 잡았다든가 어깨라도 껴안은 것은 없었다. 채모를 차리노라 그랬을까? 이 시대에 아직 살아남은 풍습 때문에 그랬을까? 결국 뜨겁게 살지 못한 증좌일이라. 지금 와서 뜨겁게 살지 못한 것을 후회한들 무엇하나. 맞잡을 손도 없고 끼어 안을 어깨도 없는데 지나간 날은 모두 후회뿐이다. 어느 하나 흡족한 것이 없다. 다만 후회를 해서 너를 잊지 못하는 것만이 그런대로 위안이다. 은퇴를 앞둔 건축가가 있었는데 회사의 사장이 은퇴하기 전에 집 한 채만 지어달라고 했습니다. 하필 은퇴하는 나에게 성가시게 왜 이런 일을 맡기냐고 불평스러운 마음으로 건축과 감독도 소홀히 하며 자재도 대충 아무거나 썼습니다. 건물이 완공되었을 때 사장이 그를 부르더니 열쇠를 하나 주며 당신이 건축한 이 집이 우리 회사를 위해 애써온 당신의 은퇴 기념 선물이요. 건축가는 몹시 후회했죠. 이럴 줄 알았으면 좋은 자재를 써서 정성을 다해 지었을 것을. 건축가가 내 집을 짓는 심정으로 건축에 임한다면 우리 사회는 얼마나 달라질까요? 농작물을 재배하는 농부도 내 가족이 먹는다는 심정으로 기르고, 진료하는 의사는 내 가족을 진료하는 마음으로 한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사회가 될까요?
이처럼 모든 분야에서 각자의 하는 일을 자기 가족을 위해 하는 일처럼 한다면 참 아름다운 사회가 될 것입니다. 성경엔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하나님께 하듯 하라고 했죠. 여러분은 인생에서 가장 후회스러운 행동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카렌 롤랜트는 그것은 기회가 있을 때 저지르지 않은 행동이라고 했습니다. 사막을 걸어가는 사람에게 어디선가 한 목소리가 들려왔는데 내 앞에 있는 돌멩이를 주워 주머니에 넣어라. 그러면 너는 내일 기쁘면서 후회스러운 일을 동시에 맞이할 것이다. 그는 돌멩이 몇 개를 주워 주머니에 넣고 하루 지났더니 그 돌들은 다음날 다이아몬드, 루비, 사파이어 같은 보석들로 변했습니다. 기쁜 것은 그 음성을 듣고 돌멩이를 가져온 것이고 후회스러운 것은 더 많이 가져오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교육이란 이와 같습니다. 돌멩이처럼 무겁고 힘들지만 나중에는 그로 인하여 그 즐거움을 알게 되고 좀 더 열심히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게 됩니다. 정현종의 모든 순간이 꽃봉오리인 것을 나는 가끔 후회한다. 그때 그 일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그때 그 사건이, 그 물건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더 열심히 말을 걸고 더 열심히 귀 기울일 걸, 더 열심히 사랑할 걸. 반벙어리처럼 보내지는 않았는가? 우두커니처럼 모든 순간이 다 꽃봉오리인 것을, 내 열심을 따라 피어날 꽃봉오리인 것을. 누군가 삶이란 알고 보니 만들어진 운명이 아닌 내가 만들어가는, 내가 풀어가야 하는 숙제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후회 없는 삶을 사십시오. 감사합니다.